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ENB 교육방송 아홉 시 뉴스 시작합니다. 전국 학교 밖 청소년들이 참여하여 자신의 꿈과 재능을 펼치는 이천이십이 년 꿈드림 축제가 온라인으로 개최합니다. 올해로 사 년째를 맞는 꿈드림 축제는 케이와이씨아이 한국청소년 상담복지개발원 유튜브 채널을 통해 생중계되며 누구나 참여할 수 있도록 실시간 댓글 선정과 돌발 퀴즈쇼를 진행하여 경품을 주는 등 다양한 참여 행사도 준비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김권영 여성가족부 청소년 정책관은 학교 밖 청소년들이 다양한 체험을 통해 자아를 탐색하고 꿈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청소년이 원하는 맞춤형 지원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울시가 일 경험을 쌓고 직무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미래 청년 일자리에 참여할 청년 오백사십 명을 모집합니다. 시는 참여자 모집에 앞서 미래 청년 일자리 사업에 참여할 기업 선정 과정을 거쳤는데요. 지난 사월 진행된 기업 모집에서 총 삼백칠십칠 개 기업이 참여 희망 의사를 밝혔으며 최종 백팔십육 개 기업을 선정 완료하였다고 밝혔습니다. 기업과 직무 지원자 현황을 반영한 웹페이지를 제작하고 온오프라인 매칭 박람회를 개최하여 신청자들에게 기업 정보를 최대한 제공할 예정입니다. 하반기에는 기업 현직자 특강, 참여자 성과 공유회 등을 개최하여 청년과 기업의 후속 매칭 기회도 지속적으로 넓혀나갈 계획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의 빠른 확산으로 중소기업과 대기업 간 커지고 있는 디지털 기술 불평등을 완화하기 위해 클라우드 준비 도입 지원 사업이 본격 추진됩니다. 비교적 생산성이 낮고 아이티 인프라 투자 여력이 부족한 중소기업은 클라우드를 통해 저렴한 비용으로 데이터와 최신 디지털 기술을 활용할 수 있어 도입이 더욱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에 진흥원은 전문화된 서비스 제공을 위해 에이더블유에스 크레딧 제공부터 최적화된 클라우드 설계를 위한 일 대일 전문 컨설팅까지 클라우드 도입을 원스톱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ENB 교육방송 아나운서 김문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